네. 시금치도
네.
단무지도 넣는데요.
재료는 다 넣었고요.
네.
이제 김을 말아 볼 건데요.
네.
김발과 김 그리고 재료를 한 번에 이렇게 잡아서 눌러주고요.
네. 그래서 적당하게 꾹꾹 눌러서 간단하게 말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김밥을 다 말았는데요.
네.
이렇게 평평한 접시에 올려놓고요. 준비한 참기름을 다들 살짝 발라주면 되죠.
네. 한번 발라줘야겠죠?
네, 이렇게 참기름을 바르면 저희가 이 김밥을 썰 때 또 부드럽게 잘 썰리겠죠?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깨를 좀 뿌릴까요?
네. 깨를 좀 뿌릴까요? 네.
골고루 뿌리면 되겠죠? 참기름과 깨는 다 발랐고요. 이제 김밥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 김밥은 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주면 됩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 남녀노소의 간식 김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셰프의 제안에서는 다양한 김밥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참치김밥인데요. 먼저 깻잎을 두 장 올려주고요. 그리고 준비한 참치 김밥 위에 올려주고요. 채도 이렇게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는 우엉채 올리고요. 시금치를 올리고요. 단무지, 계란, 김밥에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참치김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치즈김밥인데요. 치즈를 이렇게 잘라서 이 치즈김밥은 밥과 어우러지는 치즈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즈는 슬라이스 체다 치즈를 쓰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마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치즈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세 번째로 김치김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치는 잘게 다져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김치를 골고루 위에 얹어주고요. 기호에 따라서 살짝 볶아서 사용하셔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재료를 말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김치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김은 두껍지 않은 김밥용 김을 사용하셔야 다른 식재료와 어우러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네, 첫 번째 순서로 김밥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김밥은 어떠한 식재료를 넣고 싸느냐에 따라 다양한 맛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네, 그리고 간혹 김밥을 초밥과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잊지 마세요. 김밥은 한국 쌀에 한국 김으로 만들어 먹어야 더욱 맛있는 한국 음식입니다.
두 번째 요리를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매콤, 새콤, 달콤한 맛이 일품인 한국 전통 생채인 겨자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쇠고기는 핏물을 제거해서 한번 끓는 물에 피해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끓는 물 준비해놨거든요.
네. 네. 쇠고기를 넣고요. 대파 넣고요. 무 넣고요.
네.
준비한 마늘 넣고요.
네.
국간장 한 큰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센 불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센 불에서 이십 분 동안 끓였고요.
네. 다시.
채소들을 모두 다 건져내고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삼십 분 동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네, 이렇게 중불에서 삼십 분 정도 끓였고요. 고기를 건져 볼게요.
음.
네, 고기를 썰어 볼 건데요.
네.
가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사 센티미터에 폭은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썰면 되거든요.
네, 쇠고기가 없을 경우에는 담백한 닭고기 가슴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오이를 썰어 볼 건데요.
네, 길이는 사 센티미터로 해서 두께는 영 점 삼 센티미터로 돌려깎기 하는데요.
네. 네.
가로로 일 점 오 센티미터로 썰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당근인데요. 이 당근도 사 센티미터로 길이를 자를게요.
네, 이렇게 당근도 같은 크기로 썰어주시고요.
네.
당근 대신에 붉은 파프리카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렇죠.
배도 마찬가지로 두께 영 점 삼 센티미터, 길이 사 센티미터로 썰어야겠죠?
네, 가로. 네, 이렇게 설탕물을 준비한 이유는 이 배의 갈변 현상을 막기 위해서 준비해놨죠.
네.
배는 설탕물에 넣어주세요.
네.
이 지단은 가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사 센티미터, 게 영 점 삼 센티미터로 쓰시면 됩니다.
생밤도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밤이 몸에 좋기 때문인지 궁중 요리에는 이 생밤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네.
갈비찜이나 삼계탕, 그리고 궁중에서 많이 먹었던 보쌈김치에도 많이 사용되었죠. 자세는 기름기가 약간 있기 때문에 제가 깨끗이 닦아두었지만 한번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준비해 놓을게요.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배즙 두 큰술, 식초 두 큰술, 국간장 한 작은술, 설탕 한 큰술,
네. 잣가루.
이 작은술, 소금은 사분의 일 작은술을, 연겨자 한 큰술을 넣고 젓도록 하겠는데요.
네. 네.
또 이 연겨자는 시중에서 구하기가 쉽잖아요.
네.
그리고 이 소금과 설탕은 개인의 기호에 따라 맞춰서 넣어서 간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접시에 담아볼 텐데요.
네, 담아봐야겠. 쇠고기를 담으면 황백지단 올려주시고요.
황지단을.
밤을 둥글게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밤도 담았으니
겨자장을 올리고요.
네.
잣은 고명식으로 제가 듬성듬성.
네.
자, 이렇게 해서 한국의 대표 생채 요리 겨자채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출출한 배를 달래주는 김밥과 품격 있는 식탁을 빛내주는 한국 전통 생채 음식인 겨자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두 요리 모두 다양한 식재료를 이용해서 조화롭게 맛을 내는 전통 한식의 조리법을 따랐는데요. 채식을 좋아하거나 건강식을 찾고 있는 분들에게 특별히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전통 한가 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You can cook!
You can cook!
어느 나라에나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가 있는데요. 서양의 햄버거나 샌드위치와 마찬가지로 한국에는 김밥이 있습니다. 수많은 한국 사람들은 소풍이나 점심 식사, 그리고 간식으로 주로 김밥을 즐겨 먹는데요. 김밥에 들어가는 식재료에 따라서 종류도 아주 다양합니다. 쇠고기 김밥, 참치김밥, 김치김밥, 치즈김밥, 채소김밥, 충무에서 유명한 충무김밥도 있습니다. 김밥 역시 싸먹기를 좋아하는 한국인의 식문화 중에 하나인데요. 일본의 초밥과 비슷하지만 밥에 식초를 넣어 한 가지 재료를 넣는 일본과는 달리 김밥은 참기름과 소금만으로 간을 하고 다양한 재료를 풍부하게 넣어 먹습니다.
한 끼 식사라도 손색이 없는 김밥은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각종 재료를 기호에 따라 선택하거나 가감할 수 있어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최고로 꼽는 김밥이 참치김밥인데요. 여러분도 다양한 식감이 어우러진 김밥의 매력 놓치지 마세요.